어릴 적 제 기억은 늘 싸움 소리로 가득했어요. 아빠는 술만 마시면 엄마를 때렸고 저는 그 옆에서 울고 있었죠. 어느 날은 정말 피범벅이 된 엄마를 보면서 어린 마음에 이 집은 지옥이구나 생각했습니다. 결국 엄마는 집을 나가셨고 저는 동생 손을 꼭 붙잡고 남겨졌어요. 그 후로 할머니 손에 자랐는데 엄마 얘기는 입에 올리는 것조차 금지였어요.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 늘 허전했고 친구들이 엄마랑 함께 있는 모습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엄마가 가끔 몰래 찾아오셨어요. 햄버거 사주고 옷 챙겨주고 잠깐이라도 엄마 냄새 맡으면 마음이 녹아내렸죠. 하지만 그때마다 아빠와 할머니의 눈치를 봐야 했어요. 비 오는 날 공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못 나갔던 적이 있어요. 알고 보니 엄마는 2시간 넘게 빗속에서 저를 기다렸더라고요. 그 얘기를 듣고 진짜 가슴이 찢어졌습니다. 그렇게 세월이 흘러 15년 만에 엄마를 다시 만났어요.